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편안하게 누워있게 할 것이고 내가 보호할 것이고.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. 내가 선한 목자다. 그리고 나는 양들의 문이다. 양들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양우리의 문자리에 목자가 서 거기서 자기가 지키면서 잠을 자면서 다른 이리나 다른 동물들이 그 울타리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문의 자리에서 내가 지켜서 내 양들을 보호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. 나는 선한 목자라. 나는 양들을 지키는 문 역할을 할 것이다. 할렐루야 아멘. 그래서 내가 내 양의 목자가 되어서 그들을 편안하게 누워있게 할 것이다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16절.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다시 찾을 것이며 그 쫓기는 자들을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 줄 것이고 병든 자를 내가 치유해서